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25일 월요일 정오의 큐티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자, 오늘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여러분은 항상 시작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죠. <laughs> 그런데 월요일 시작은 싫죠. 왜냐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시작하면은 굉장히 기쁘고 설레서 할 수 있는데 직장을 가는 것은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돈을 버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노동을 하는 것이니까 아마 기쁘게 시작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전날에 쉬었기 때문에 그 쉰 페이스에서 다시금 새롭게 하려는 그 마음을 먹는다라는 것이 어려운 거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도 정오의 큐티를 들으면서 또 하루를 또 시작할 수 있게 됐잖아요. 저도 오늘 월요일을 새롭게 마음 먹으려고 합니다. 월요일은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설레는 날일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주일날 엄청난 정성의 말씀을 쏟아 부어주셨잖아요. 정성을 쏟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어떻게 반응이 되어지나 이걸 좀 그걸 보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저도 어떤 집회를 하거나 큰 모임에 가서 이걸 준비해서 그걸 하게 되면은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는 되게 어려워요. 부담도 크고, 아, 말씀 잘 전해야 되는데 라고 하는데, 이제 말씀 집회를 잘 끝내고 나서는 그 다음에 보는 거예요. 반응이 어떤가, 그 다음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그것을 봤을 때 그 변화가 온전하게 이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내 말로 인하여서 행해지는 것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되게 뿌듯하고, 와, 교육을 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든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쏟아 부어주신 그 바로 다음 날인 월요일이 참 기대가 되고 설레는 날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은 약속한 기도 시간을 지켜라. 그리고 생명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부탁하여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하고시고자 하는 말씀, 목적이 다 들어있어요. 기도를 하긴 하는데 약속한 시간을 지켜라. 시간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리고 너희들이 나한테 늘 부탁을 하게 되는데 가장 큰 부탁은 바로 생명을 위한 부탁이다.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하나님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아무리 깨끗한 물이더라도 이것이 고여 있으면은 썩어요. 고여있는 물은 썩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인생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비유로 이어지면서 사람들한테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어요. 고여있는 물은 썩는다. 그러면은 이 고여있는 물이 썩지 않으려면 뭐 해야 돼요? 깨끗한 물이 들어와야 된다고 얘기했죠. 즉, 흘러가는 물은 썩지 않는다. 그래서 시냇물은 썩지 않는 거예요. 시냇물은 특별히 관리하지 않아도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썩지 않고 깨끗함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도 이와 같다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역사도 이와 같다. 하나님의 역사는 멈춘 적이 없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구약의 말씀을 주셨고요. 근데 구약의 말씀으로 신약을 끌어가지 않았어요. 구약의 말씀대로 해서 4,000년을 끌어왔지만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는 엄연히 하나님의 사명을 보내서 하나님의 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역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새 말씀이 있기 때문에 새 역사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새 역사, 신약 역사가 펼쳐지게 되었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사명자를 통하여서 성약 말씀을 주셔서 새로운 약속의 역사를 새 말씀으로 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절대로 고여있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새롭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새롭게. 자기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사람도 그냥 그대로 있으면 성장을 못하고 있잖아요. 나를 계속해서 새로운 깨달음이 와서 지난 옛날에 안 좋은 것들의 관을 깨버리고 새로운 관으로 받지 않으면은 나라는 사람이 새로워지지 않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한테 권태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새롭지 못한 직장이나 새롭지 못한 환경이 계속해서 연속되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금방 지루함을 느끼고 권태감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도 그러하죠. 사랑도 아무리 내가 좋아해서 결혼을 했다 할지라도 이 사랑이 날마다 새로워지면서 부부가 서로 노력하는 거죠. 새로워지려고. 그렇게 돼야지 계속 그 사랑이 새롭게 새롭게 되면서 성숙한 사랑을 할 텐데 그렇지 않고 옛날의 모습만 기대하면서 거기에서 있다고 한다면 고이고 썩어서 결국에는 그 사랑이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관리하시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늘 날마다 새로운 말씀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새롭다, 새롭게 한다 라고 하는 것은 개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개혁. 너무 멀지 않아요? 너무 확확 변화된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사실은 새롭다라고 하려면은 뭐냐면은 옛 것과 달라야 돼요. 새로워지려면은. 똑같은 모습은 새롭다고 할 수 없습니다. 새로워지려면은 옛 것에서 새롭게 변화가 돼 있어야 돼요. 그것은 즉 옛 체제에서 새로운 체제로 개혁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전부터 개혁이 일어났죠. 그죠? 사람에게도 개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부활이라고 표현하죠. 옛 것을 버려야지 새 것을 받을 수가 있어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그죠? 새 부대가 아니라 낡은 부대에 하면 새 포도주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서 무슨 목표를 가져야 되냐? 새로워지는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전능자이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천국도 아무리 좋은 곳이라 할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는 곳이라고 한다면은 그것도 지루해서 못 살 거예요. 천국도 계속해서 발전해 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실에 따라서 천국이 발전되어 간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이 땅을 원하시는 대로 만들기 위하여서 이 만물도 창조를 했고요. 그리고 사람도 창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만들기예요. 그대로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가 아니에요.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 그렇죠. 나무를 가지고서 가공을 해서 제2차 창조를 하죠. 하나님이 1차 창조를 하죠. 나무, 돌, 그리고 각종 만물들의 그것은 1차 창조죠. 그것을 가지고 제2차 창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누구와 함께? 인간과 함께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1차 창조를 가지고 하나님의 정신을 가지고 2차 창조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나무를 가지고 종이를 만들고요. 그리고 쇠를 가지고서 각종의 이제 중요한 그런 기계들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2차 창조를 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이와 같이 이러하겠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간을 창조하고 나서도 이대로 너희들 이대로 사랑한다 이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성장하게 만들어놨다. 무엇을 성장하게 만들어놨다? 육도 성장하게 만들어놨고 가장 중요한 영도 성장하게 만들어놨다. 그러나 육은 성장의 한계를 두었다. 하지만 영은 한계를 두지 않았다. 그래서 육을 통하여서 영을 깨달아라. 그래야지 영원히 나와 함께 사랑하며 살 수 있다. 이것을 가르쳐 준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말씀을 주는 목적, 그 모든 목적은 바로 인간의 영을 만드는 거예요. 어느 차원까지? 하나님적 차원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심정도 알려주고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알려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간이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을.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다? 바로 기도다. 기도. 하나님의 심정을 알기 위해서, 뜻을 알기 위해서. 배로 따지면은 뭐가 있어요? 이 배가 있는데 배의 운전대는 누구예요? 바로 주님이에요. 내 인생의 운전대는 바로 주님입니다. 내가 아니에요. 그리고 나는 주님을 꼭 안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이 운전대의 방향을 바람으로 가는 이 키를 딱 잡아줍니다. 키가 딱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배 안에서 우리는 주님과 알콩달콩 오순도순 재미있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키가 온전치 않아요. 그러면은 어디로 가라 했나 늘 불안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길도 마찬가지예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보면은 지금 같은 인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인생에 대해서 알고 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창조주가 가장 많이 알지 부모가 나를 몰라요.
아내가 나를 몰라요. 자식이 나를 모른단 말입니다. 나를 아는 지구촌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 성령님, 성자입니다. 또 나를 사랑하는 가장 유일한 분은, 늘 변함없이 사랑하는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유일해요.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데요. 하지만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도 끝까지 사랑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매번 매 순간 사랑할 수 없어요. 어느 때는 내가 필요할 때 없을 수도 있고요. 내가 정말로 간절할 때 나를 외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도 형제도 친구도 아니고 나와 나를 영원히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변함없이 사랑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 성령님, 성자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한테 너 이렇게 살아라라고 제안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만큼 나를 사랑하는 조건을 세웠기 때문에 사랑해서 말을 할 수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조건이 있으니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모세가 그 여호수아 군대가 싸움을 할 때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은 승리를 했고요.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은 졌다고 하였습니다. 그만큼 사명자의 기도가 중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때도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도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의 병도 고쳐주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이런 것도 굉장히 크지만은 더 큰 것이 무엇이냐면은 사명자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이 모든 역사와 인류의 생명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조건 없이 육으로 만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예수님이 아무리 부지런히 움직인다고 24시간을 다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몇백 명, 몇천 명을 못 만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움직이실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하면은 이 지구의 운명과 그런 영적인 모든 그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을 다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명은 하나님께 패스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생명을 온전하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생명에게 위로는 될 수가 있어요. 어깨는 빌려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의 근본적인 문제를 풀어줄 수 없어요. 그래서 그에게 위로가 될 수 있고 그의 속마음을 털어놓는 그 정도의 역할을 해줄 수 있지만은 내가 들었던 그것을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나는 이 내가 들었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서 다시 보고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생명이 이러이러한 일로 괴로워합니다. 하나님, 이 생명이 만약에 하나님을 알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 직접 기도로 간구하면서 풀었을 텐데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전할 테니까 하나님, 이 생명 긍휼히 여기시고 이 생명의 문제를 풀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생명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 여러분 기도할 때 뭐가 중요하냐면은 기도를 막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하려면 뭐냐면 먼저 하나님과 시간 약속을 해야 돼요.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전능자를 그냥 내가 막, 내가 말하고 싶을 때 들어야죠. 왜 하나님 부족부재 하시다면서요. 내가 말할 때 귀 기울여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전능자에게도 예의를 갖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해준 장소, 하나님이 정해준 시간에 가서 하나님께 정중하게 경배를 드리는 거예요. 물론 생활 속에서 살 때는 하나님을 애인처럼 대하는 게 좋아합니다. 하나님도 그걸 좋아합니다. 하나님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 저 오늘 옷 이거 입을까요? 저거 입을까요? 하면서 마치 하나님을 내가 진짜 육신에 있는 애인처럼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좋아하시거든요. 그런데 큰 문제 안건을 놓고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진짜 왕 앞에 나아가듯이 전능자 왕을 대하듯이 그렇게 기도를 갖고 올라가야 돼요. 그때도 마치 막 장난식으로 기도하고 농담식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겠지만은 우리가 그냥 아무런 관계성 없이 하나님한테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가 대하는 만큼 나도 너를 대해준다라고 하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도 시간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때 기도할게요. 저 매일 요 시간, 요 시간, 요 시간은 내가 21일 동안 끊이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제가 노력할 테니까 저의 조건을 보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가 더 크다, 더 큰 문제다 할 때는 더 큰 조건을 세웠죠. 그래서 메시아 예수님도 이 인류의 구원자의 사명을 하기 위하여서 큰 조건, 큰 조건이 큰 사명이잖아요. 그래서 큰 조건을 세웠어요. 그게 뭐냐면 40일 금식 기도였죠. 40일 동안 밥을 안 먹으면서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서 큰 조건을 하니까 큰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큰 문제가 있습니까? 그럴 때는 하나님께 큰 조건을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조건이냐? 바로 일정한 기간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지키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지키냐? 1분 1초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새벽에 3시에 기도를 하기로 했다고 한다면은 나는 새벽 3시까지 정확하게 하나님이 원하는 장소에 나와서 거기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조건을 일주일 동안 7일 기도 아니면 21일 기도, 이게 바로 조건 기도예요. 그냥 아무 때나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조건 기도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을 위해서 우리도 몸부림치는 거예요. 나는 기도만 딱 해놓고 나머지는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전능자도 과정이 있었기에 전능자가 된 것입니다. 과정을 몰랐으면 인간은 이렇게 과정을 겪게 창조하지 않았어요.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이 위대한 거예요. 지금의 그 삶이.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과 정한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새벽 시간도 엄연한 기도 시간이 있죠. 그런데 그 시간 지키는 게 어렵죠. 왜냐하면 그 시간을 지키려면은 내가 만약에 5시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4시 반에 일어나면 5시를 못 지켜요. 왜냐하면 씻고 준비해서 나가는 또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 걸 계산하려고 했을 때 여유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4시에는 준비를 해야지 씻고 준비하고 가서 또 내가 혹여나 또 이제 나도 예상치 못한 그런 일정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사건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감안해서 여유 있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시간 지키는 것을 비행기를 타는 거에 비유를 했어요. 우리가 비행기 여행을 갈 때는 그거는 이제 버스를 이용하거나 차를 이용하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버스 놓친 거하고 택시 놓친 거하고 비행기 놓친 거하고 비교하지 않지 않습니까? 비행기는 한 번 놓치면 아예 끝이에요. 물론 다음 걸 타면 되지만은 그러기까지는 또 많은 것들의 일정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행기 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 비행기 시간을 놓고서 그 전에 벌써 2시간 전부터 3시간 전부터 막 바삐 움직여서 빨리 가서 최소한 1시간 전에는 공항에 도착해서 여러 가지 수속을 받고 그리고 또 기다리면서 그렇게 마음 편하게 가요. 이와 같이 시간을 하나 제대로 지키려면, 진짜 시간을 제대로 지키려면은 여유 있게 그 전 시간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늘 앞에 조건 기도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뭐부터 조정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잠부터 조정해야 돼요. 잠자는 시간부터. 새벽 시간을 온전하게 지키려면은. 내가 잠을 12시에 1시에 자는데 새벽에 5시 기도, 4시 기도, 3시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적어도 인간은 정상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밤을 새서 또 기도하면 그것도 안 돼요. 그건 또 흐름하고 달라요. 내가 밤을 새서 하면은 한두 번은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계속 밤을 새면서 기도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정상이 정상이다 했듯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이 기도를 온전하게 하려면은 내가 자는 시간이 만약에 11시였다. 근데 나는 3시 기도를 하고 싶다. 그럴 땐 적어도 4시간, 5시간은 자야 되니까 자는 시간을 2시간 앞으로 당기는 거예요. 나머지 그 9시부터 11시까지는 그 2시간은 내가 사실은 버리는 시간이었거든요. 막 일하고 왔으니까 쉬는 시간, 핸드폰 보는 시간, 게임하는 시간 하면서 나한테 여유를 주는 시간이었는데 그 시간을 잠으로 바꾸면 됩니다. 왜? 기도의 목적이 더 확실하니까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그걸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한 기도 기간 21일 조건을 딱 세웠을 때는 하나님이 큰 조건을 세웠으니까 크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 아시겠죠? 그죠? 그렇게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가 늘어나요? 나의 기질, 정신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어떠한 매사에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미리 움직이는 자, 부지런한 자, 미루면서 게을러지지 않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와 시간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구시대에 살게 돼요. 구시대에 살면 되죠. 구시대는 사망의 세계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역사를 할지라도 예수님이 와서 새 역사를 펴고 있는데 난 예수님 싫어, 나는 구시대에 있을 거야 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같이 가야 돼요. 구시대가 왔어도 새 시대로 넘어와야 됩니다. 모세가 이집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을 때 종살이를 400년 동안 하니까 종살이도 편한 거예요. 자리를 딱딱 잡아서. 하지만은 모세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때가 되었을 때 이동을 할 때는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나가면 고생이라고 하는데요. 고생이 되더라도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신광야로 가야 돼요. 이때가 아니면 그때 못 가는 거예요. 아, 당신들은 가세요. 나는 여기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잠깐은 그걸 할 수 있어도 자사손손대대로 계속해서 구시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그 사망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역사는 구시대의 것을 버리고 전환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모세의 가르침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떠오르게 되니까 모세의 가르침이 빛을 잃었던 것처럼 항상 새 시대는 새 말씀을 듣고서 가야 돼요. 유대인들도 가장 못했던 게 무엇이냐면은 새 시대로 못 넘어왔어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도 가장 큰 유대교의 문제는 무엇이냐? 아직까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온 세계가 인정을 해도 본인들은 인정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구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알겠죠? 때와 시간을 지킨 자들은 새 역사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는 새로운 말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나의 인생 또한 그렇게 간다라는 거예요. 생명은 여호와가 직접 다룬다고 했죠. 생명은 내가 생명을 다룬다고 하면 나는 생명을 100% 죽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생명에 대해서 해줄 때 어떤 역할을 해줘요? 우리는 위로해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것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것, 그의 큰 문제는 어디서 해결되냐? 그 사람의 생각에서 해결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생각이 바뀌려면은 여호와의 위대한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생명은 나 여호와가 직접 다룬다. 너가 생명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너희가 내게 하는 가장 큰 부탁이다. 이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집의 집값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주식이 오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금 몇 년 동안 이제 그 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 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께 부탁은 되게 잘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 하는 많은 부탁 중에서 가장 큰 부탁은 생명을 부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생명을 지켜주세요. 이 생명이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영혼이 지옥에 가지 않게 해주세요. 이가 지금 모르니까 이런 죄도 짓고 저런 죄도 짓고 살고 있습니다. 그가 몰라서 그런 것이니 용서해 주소서. 제가 대신 그를 위해서 용서를 빌겠나이다. 그리고 반드시 제가 가서 하나님의 심정을 전하면서 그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존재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인생을 사는 것이 최고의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을 가르치겠습니다. 주님, 저한테 말씀의 능력을 주시고 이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생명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부탁할 때에는 진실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였어요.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호흡과 같아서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것이지만은 특별한 건을 놓고서는 특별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 기도를 하게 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운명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인류를 위해서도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대선이 앞두고 있죠. 그러면은 또 훌륭한 왕, 정말 온전한 왕을 뽑아야지, 대통령을 뽑아야지 나라가 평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그냥 우리의 인성으로 대통령이 만들어지지 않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기름 붓듯이 지금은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뜻하고 하나님이 예정된 자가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뜻한다고 해서 꼭 목사 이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평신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늘 모시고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입니다. 그러한 자가 하게 되면 좋죠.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좋아하는 자가 하게 되면 좋죠. 그렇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서 하는 것이다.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형식적으로 가면은 형식적으로 대하게 됩니다. 기도도 형식적으로 하면은 하나님도 형식적인 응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하고 간이 저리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알겠죠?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 성령님, 주님의 생각이 들어와서 강팍해지고 그리고 허무했던 육적인 마음이 전환이 되고 채워지고 더 자신감이 생기고 그 힘이 오랫동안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야말로 기도를 해야 될 때다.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약속 시간을 정해놓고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수많은 부탁보다 하나님께 생명을 놓고 기도하는, 부탁하는 것이 정말 크다. 이번 주에 가르쳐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방향을 알았으니까 꼭 기도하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항상 주님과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우리의 근본 목적이에요. 이 땅에서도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것, 저 하늘나라 영계에서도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사는 것. 알겠죠? 땅에 있을 때 하나님, 성령님, 성자께 잘해야 됩니다. 기도, 기도 절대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요.